안녕하세요. 에스앤디의 데이빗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앤디의 사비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현재 타고 있는 차는 Mini Cooper JCW라는 모델이고요. 어, 지금 시승하고 있는 지는 한 삼 일 정도 됐습니다. 지금 저희가 얼마나 탔죠, 사비?
어, 지금 오늘까지 해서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저희가 지금 주행을 하고 있죠.
사비, 지금까지 어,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면서 느낀 점이 뭐예요?
어, 현재 그 예전에 이 세대 모델을 제가 쭉 이제 한번 탔었었는데요. 그때에 비해서 승차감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많이 불편해요.
사비, 저는 그, 이 핸, 이 실내 디자인 중에서 핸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사비씨 실제로 사용하니까 좀 어떤가요?
어, 데이빗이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이제 디자인도 좀 고급스러워지고요. 그리고 일단 핸들 그립감 역시 더 우세해진 것 같아요.
음, paddle shift는 어때요?
어, 되게 좀 앙증맞게 생기긴 했는데 실제 사용감도 좀 손에 좀 딱 들어오는 것 같고, 일단 이제 mini라는 걸 감안했을 때 딱 알맞지 않나. 잠시만요, 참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지.
길을 잃었지.
<laughs> 좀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밤 되면서.
우후, 우후, 우후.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세대에서 삼 세대로 넘어오면서 가장 주목할 점이 이제 센터 fascia랑 이제 속도계가 좀 디자인에 변화가 생긴 거를 좀 꼽고 싶은데,
네. 네.
어, 일단은 이 센터 fascia 가운데 이제 내비게이션이랑 약간 이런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조작부가 생겼어요.
네.
사비씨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어떤가요? 그리고 같이 얘기해 주실 때 에이치유디, 저 갑자기 튀어나오는 저 부분 혹시 뭐 불편하지 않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긴 해요.
음, 어, 현재 지금 이 에이치유디를 지금 계속 사용해 보면서 처음에 이 차를 시승할 때는 굉장히 이제 불편할 것 같은 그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시인성도 좋고 이제 시야에도 막 가려지지도 않고 굉장히 좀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
센터 fascia는 어때요? 이 내비게이션이 되게 약간 앙증맞으면서도 막 터널 들어갔을 때 디자인도 바뀌고 이러는 게 조수석 입장, 조수석에 앉아 있을 때는 되게 매력적으로 보였거든요.
약간 그 내비게이션에서도 약간 감성적인 부분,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실제 내비게이션을 이제 사용할 때는, 어, 상당히 좀 편리한 것 같아요. 길 안내도 좀 잘 해주고. 그런데 이제 그 비엠더블유나 이제 독일 내비들이 그렇듯이, 어, 내비를 이제 칠 때는 좀 많이 그 불편한 부분이 있죠.
Mini Cooper JCW 모델 자체가 Mini Cooper 중에서 가장 강력한 driving 퍼포먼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희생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시트의 착좌감이라든지 뭐 미션이라든지 굉장히 하드한데, 사비씨가 운전하실 때 느낌도 뭐 크게 비슷, 크게 뭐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마디만 좀 더 정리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차에서 지금 가장 제가 놀랐던 부분은 이제 차를 딱 열었을 때 일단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이뻤던 그 시트였는데요. 일단 안에는 이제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약간 버킷 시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보기만 해도 좀 잘 잡아줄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 지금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면서 어, 실제 진짜 잘 잡아주고 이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 미션에 대해서 되게 놀랐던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비엠더블유 차량 대부분에는 이제 그 제트에프 이제 팔 단 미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제이씨더블유에는 이제 아이씨 미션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솔직히 아이씨 미션이 약간 변속 타이밍 때문에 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미션이에요. 근데 실제 지금 주행을 이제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반응 속도가 상당히 좀 빨라가지고 어, 좀 많이 놀랐죠.
그쵸. 그 미션 부분에서는 사실 뭐 더 저, 저희보다 더 전문가들도 많고 그러실 텐데, 그냥 이거는 저희의 느낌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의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서 아이씨 미션 육 단이 제트에프보다 뭐 느리다. 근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삼 일 동안 몇백 킬로 이렇게 달리면서 지금도 달리고 있고 했는데도 뭐 미션이 좀 느리다, 뭐 변속 타이밍이 좀 느리다, 이런 거는 사실 거의 뭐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쵸?
그렇죠.
아, 맞다. 그 또 드릴 질문이 있는데, 이 세대랑 현 삼 세대 그 차이점이 혹시 또 뭐 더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옵션이 이제, 이제 그 이 세대 모델보다 좀 많이 좀 풍부해졌어요. 약간 dual air conditioner도 생기고, 그리고 어, 센터 fascia에 이제 위치해 있던 그 창문 개폐 방, 방식이, 개폐 방식 버튼이 이제 도어로 이제 넘어가면서 어, 일단 일반 차량과 마찬가지로 되게 좀 편리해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 세대를 이제 쭉 타본 그 느낌으로 봤을 때 이제 전작에 비해서 좀 너무 세련되시다 보니까 조금은 좀 그 이 세대 mini 감성을 좀 잃어버린 게 아닌가 그런 얘기 좀 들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이제 그래서 삼 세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세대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새 차가 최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사비씨 생각은 어때요?
그렇죠. 이제 그 이 세대, 음, 저도 이제 이 세대를 이제 쭉 타면서 이제 삼 세대는 이제 mini가 아니다. mini가 너무 커졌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너무 좀 삼 세대는 이제 죽어도 타지 않아야지. 약간 이런 결심을 좀 했었어요. 근데 솔직히 삼 세대 좀 타면 탈수록 좀 편하고 좀 더 디자인도 좀 세련되어 되어지면서 음, 좀 가면 보면 볼수록 좀 끌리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삼 세대 Mini Cooper JCW 시동을 걸자마자 이 세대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음,
이 그 시동 걸 때 그 배기음도 너무 훌륭하고,
배기음이 좀 많이 좋아졌죠.
그쵸. 확실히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고!
네.
네.
아, 확실히 진짜 잘 나간다.
네.
약간 이천 씨씨의 한계가 느껴지긴 하는데 확실히 그, 그래도 그런 이천 씨씨라는 거를 감안했을 때,
네. 그래도, 네.
어우,
어, 그리고 더 큰일 난 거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 아, 저기 아래가 거기네요.
네.
거기 가는데.
잠시, 아니, 아니, 그락시장.
그,
그렇죠.
뭐야.
뭐야, 이거 저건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이게, 그,
네.
버텨줄까 하는데 그래도 계속 버텨주긴 하네요.
어떤 게요? 얘가요?
아니요, 그 <laughs> 아, 지금 저희 지금 녹화 중이라서, 네, 카메라는 잘 버티고 있고요.
아, 너까지. 아, 예.
그 일단은 그 계속 계속 밀었을 때, 그러니까 계속 악셀을 이제 밟았을 때
네네. 예. 네네.
계속 그거에 아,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으아! 네, 네, 약간 그런, 네, 느낌. 무슨 소리예요? 아, 엔진 브레이크. 확실히 엔진 브레이크 걸었을 때 그 앵앵앵 하는, 예, 약간 최고 알피엠에서 터는 느낌이 너무 좀 약하네요.
그쵸. 그게 좀 약해요.
확실히.
한번 가서 직접 한번 또 뿌려봐야죠.
어쩔 수 없어. 네, 지금까지 Mini Cooper JCW의 시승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희가 삼 일 동안 이렇게 시승해보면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사비 마지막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는 이제 짧으면 짧고 길면 길었던 이 삼 일간의 시승 동안에 좀 여러 가지를 많이 느꼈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퍼포먼스 부분. 그게 가장 인상적이었죠.
음,
데이빗은 뭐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mini를 타는 사람들만이 아, 아, 알고 아는 만큼 보이는 이 디자인의 변화, 그런 변화를 찾아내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그러시면 데이빗이 볼 때 이제 어, 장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장점과 뭐 개인적으로 느끼셨던 장점과 단점을 꼽으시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말이에요. 일단은 시트를 꼽고 싶어요. 장점으로.
어,
알칸타라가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알칸타라가 주는 그 감성, 감성이 굉장히 매서웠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더 잘 잡아주고요.
네,
시트 자체가 버킷 시트로 잘 감싸줬기 때문에 굉장히 인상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네,
그리고 단점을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단점도 시트가 아닐까 싶어요.
네네,
단점도. 이 수동 시트 이거 너무 힘들어요. 이거. 이것도 너무 힘들고, 이거 저희가 삼 일 동안 오백 킬로미터 이상 이렇게 타면서 약간 오른팔이 조금 커진 느낌을 좀 제가 받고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사비는 어때요?
저는 장점과 단점이 저도 똑같아요. 저는 장점은 어, 삼 세대로 오면서 많이 추가된 그 옵션.
옵션.
단점도 이제 옵션으로 꼽는데, 그, 예, <laughs> 그 이유가 이제 삼 세대로 오면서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어, 그 에어컨 방식, 약간 이런 다양한 옵션들이 이제 추가돼서 약간 편의성이 이제 올라갔는데, 이 세대에서는 차, 이 세대에는 없던 그런 그 감성이 생기면서 조금 아쉽지 않나 그렇게 생각돼요.
아, 그러시군요. 그렇죠. 약간 이 세대만의 그런 클래식한 감성이 있는데 삼 세대로 오면서 확실히 옵션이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그쵸. 그쵸, 예. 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어, Mini Cooper JCW를 타고 이제 시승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에스앤디의 첫 시승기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물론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의 생각도 많이 들어간 시승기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 또 다르게 느끼셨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런 부분이 있어서 사실 많이 부족함을 <laughs> 저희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뭐 더 다양한 자동차 컨텐츠로 저희 또 돌아올 거기 때문에 물론 시승기도 이제 계속 나올 거고요.
그쵸.
그래서, 어, 앞으로 많이 애정을 가지고 저희 에스앤디를 찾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 이렇게 시승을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에스앤디의 데이빗이었습니다.
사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큐. 아, 너무 웃겨. 아, 빵 터지네. 아. 이번에도 나오시는 걸로. 아, 죄송한데 다희 씨랑 같이 보니까 약간 눈이
아, 내 탓이야? 내 탓이야.